정읍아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늘밭에서 풀을 매고 있는데요. 겸사겸사 냉이도 캐고 있습니다. 이 냉이란 게 지금이 막 올라오는 시기라 뽑아 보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 주시고요. 이대로 쭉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뽑아주기도 하고 일단 풀도 뽑아줘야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거의 잡풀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마늘만 성장하는 게 아니고 풀도 같이 성장하기 때문에 이렇게 작을 때 잡초 제거를 해줘야지 나중에 고생을 안 해요. 안 그러면 나중에 뿌리가 제대로 박혀 가지고 이 뽑을 때 상당히 고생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작을 때 뽑아버리면은 뿌리까지 완전히 뽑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동시에 냉이도 캐는 거죠. 여기 있네요. 아직은 작습니다. 먹기는 작기 때문에 이건 놔두고요. 좀 더 키운 다음에 뽑아 먹겠습니다. 이 풀들이 상당히 많고요. 여기 왕건이가 있네요. 이거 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마늘밭 사이에 냉이가 숨어 있네요. 여기도 있고요. 풀 매는 아주 중간중간에 이렇게 겸사겸사 좋습니다. 보십시오. 잘 자라고 있죠? 여기도 있습니다. 풀 뽑는 것은 힘이 들긴 하긴 하지만 시간 보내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풀을 매주는 것이 지금은 힘들지 몰라도 나중에는 좋아요. 이게 그렇기 때문에 틈틈이 이렇게 잡풀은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여기도 있네요.
여기도 숨어 있고요. 이 풀들은 뭘 안 준 건 아니죠. 같은 비료를 주니까 같이 뿌리에서 양분을 흡수하는 거겠지만, 하여간 징한 놈 풀입니다, 이거. 일단 이렇게 던져 놓고요. 이거 이제 거름으로 해야죠. 일단 이렇게 가가지고요. 좀 전에 작업해둔 냉이입니다. 아직 냄새 한번 맡아볼까요? 아우, 향이 확 올라오네요. 오늘 점심에 냉이 된장국입니다. 이걸로 냉이 된장국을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아주 싱싱합니다. 이게 시골 사는 맛이기도 합니다. 일단 저는 다음 일을 위해서 촬영을 잠시 중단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